요즘 1일 1깡이 굉장히 핫한 이슈예요. 가수 비님도 방송에 나오셔서 1일 3깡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 미로주방도 1일 3깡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해볼 거는 세 가지 깡 과자가 있어요. 새우깡, 감자깡, 고구마깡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편의점에서 파는 스트링 치즈를 가지고 치즈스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빵가루를 먼저 좀 부어주세요. 고구마깡 으깨볼게요. 이거 너무 소리 힐링이에요 지금. 이제 고구마깡을 이렇게 곱게 으깨봤습니다. 요거랑 빵가루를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3깡 지금 가루를 다 내왔고요. 이거를 가루를 묻힐 계란을 좀 풀어주겠습니다. 네, 저희가 빵가루도 다 완성이 됐고 계란도 풀고 기름도 끓이는 중이라 하나씩 다 묻혀서 튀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깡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빵가루 말고 깡가루로 작명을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리의 이름은 깡즈스틱입니다. 깡즈스틱. 이 깡별로 3깡이니까 3개씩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33깡. 아, 너무 오래 굽는 것보다 살짝 노름으로 떼질 때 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저희 깡즈스틱 세 가지 다 만들어 왔고요. 이제 한번 먹어볼 거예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고구마 깡부터 먹어볼게요. 열어볼게요. 어떨지. 이야, 이게 되는구나, 과자가루로도. 근데 이게 어떻게 먹지?
이건 진짜 모르는 사람이 만약에 이걸 먹으면 그냥 고구마가 들어간 치즈스틱인가 할 정도로 그냥 고구마 맛이 나요. 이 안에서. 진짜 맛있어요. 대박인데? 맛이 진짜 이거 과자를 넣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고구마 맛이 너무 나요. 일단 다음은 요 감자깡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일단요, 이게 사실 이걸 만들면서 걱정한 게 맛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날까 그런 걱정을 조금 했었거든요. 진짜 이거 그냥 고구마고 이거 감자예요. 그 정도로 극명하게 맛이 딱 달라요. 그냥 하나 좀 문제가, 제가 이 감자깡으로 한 걸 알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딱 먹으면 감자깡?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근데 모르고 먹었을 때 감자가 들어갔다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냥 감자 향이 이렇게 쑥 올라와요, 입속에서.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갑자기 맥주 없어요. 이거 맥주랑 먹으면 진짜 찰떡궁합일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먹어봤는데 이 정도면 아예 뭐 튀김가루라든지 빵가루라든지 저희가 깡가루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가루를 팔아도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괜찮아요. 마지막 새우 깡즈스틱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그냥 새우 들어가 있는 건데요? 진짜로. 보통 새우튀김 많이 드시잖아요. 이걸 딱 씹었을 때 안에서 치즈가 씹히는데 저 새우인 줄 알았어요. 나 새우 안 넣었는데 왜 새우가 들어있지? 약간 이런 느낌? 좀 맛있는데? 근데 오늘 이걸 만든 이유가 이제 비의 1일 1깡에 같이 이제 그 대세의 흐름에 실려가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 비의 깡이 아니라 미로주방의 깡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맛있어요. 농심 관계자분들 이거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사실 과자 가루 내는 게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 팔도 아프고. 이 깡가루 제품으로 내시면 대박 날 것 같아요.